3월 6일. 사람의 생각함에는 9가지가 필요하다. 눈을 항상 밝게 보려고 애써야 한다. 귀는 옳은 것을 들으며 항상 총명해야 한다. 표정은 부드럽고 온화해야 한다. 용모는 공손하게 가지기를 힘써야 한다. 말은 신의가 있어야 하며 일을 처리하는 데에는 신중하여야 한다. 의심나는 일은 적극적으로 물어보고 이익을 보게 되면 먼저 그것이 의로운 것인가를 생각해야 한다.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은 뛰어야 한다. 지금 잠을 자면 꿈을 꾸지만 잠을 자지 않으면 꿈을 이룬다. 도스토예프스키. 그 책 덕분에 내 삶은 하루아침에 달라졌다. 갑자기 삼라만상이 저마다의 의미를 띠었고 나는 누군가를 위해 존재하고 있었다. 한마디로 나는 존재하고 있었다. 나는 기쁜 마음으로 잠들었다가 기쁜 마음으로 일어났다. 카롤린 봉그랑의 밑줄 긋는 남자 중에서. 해변에서 지내는 동안 사람들은 먼저 벗어던지는 기술을 배우게 된다. 얼마나 많이 가져야 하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적게 지니고도 살아갈 수 있는가를 배운다. 먼저 옷이다. 얼마나 홀가분한가? 그러면서 사람들은 옷만이 아니라 허식까지 벗어던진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앤 모로 린드버그의 바다의 선물 중에서. 행운을 부르는 8가지 습관. 하나, 불행의 책임을 남에게 돌리지 마라. 둘, 진실만을 말하라. 셋, 똑똑한 척 하지 마라. 넷, 당신이 갖고 있는 것에 대해 우선 감사하라. 다섯, 단정하게 차려입어라. 여섯, 인내심을 가져라. 일곱, 질투심을 반드시 버려라. 여덟, 마음을 편히 가져라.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 행운은 스스로 운이 좋다고 믿을 때 찾아온다. 테네시 윌리엄스.